어, 소리, 소리가 안 나나요?
오.
소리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소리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자신의 가오.
젤다 바람이 안 터졌고 일단. 어, 기자로프 멋있어요. 이거 주구라하고 란지가 있으면 저거 미지의 기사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기열에 잡힐까요, 미지의 기사가?
어허.
별듀어리 세팅이면 안 죽을 것 같은데요?
어, 그쵸.
방어력도 꽤 높고요. 노초절 육백사십사.
레이첼 바람 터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레이첼 바람 터져가지고 각성기 한 대 맞추면 좀 재밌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근데 주구라 때문에 또, 어,
그쵸. 죽으라가 용방벽 켜버리면.
어, 레이첼 뒤로 빼네요, 지금.
네.
바람? 아, 안 터졌어요.
아, 안 좋네요.
음,
자,
미지기사는 유니콘을 끼고 있기 때문에 소환수로 길막도 안 되고요. 젤다만 유일하게 되겠네요.
어, 주구라 용방 안 들었네요. 각성기 맞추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치킨 수호자는 아카야님입니다.
오른쪽이 치킨 수호자입니다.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
카페 수호자 대 치킨 수호자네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카페를 지키는 자와
어,
何をしてるのか分 かっ、
치킨을 지키는 자의 대결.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か。
음,
어, 길막 좋아요.
せよ。
<laughs> 무주대장.
자, 이 길막의 의미는 누굴 젤다를 막기 위해서인가요? 그렇겠죠.
일반적으로 그렇겠죠? 이거 근데 저거 너무, 저거 너무 믿고 젤다 전진 배치하면은 해골 잡히자마자 선턴 넘어가서 선턴으로 젤다 따이고 시작할 수도 있겠네요.
아, 근데 맵이 너무, 어, 아, 맞습니다.
아씨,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습니다.
미지가 그,
예.
어, 한데 미지가 저걸 해골을 빠지고 뒤로, 아, 잡고 뒤로 빠진 다음에, 그러니까 배치를 해골만 믿고 했다가는 저게 쉽게 잡힌 다음에 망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예.
아, 저는 송 기사님한테 설명 듣고 싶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어어어어어 오!
보네요.
오! 자신감.
뭐죠?
레인포스 죽이겠다 이거죠?
레인폴스 죽이고 도망가겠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요, 이거 대박인데요? 야,
맞습니다. 이거 일반적, 어, 근데 이거 좀 젤다를 좀 전진 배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전진 배치하면 죽습니다. 미제기사한테.
아, 그러네요. 사정거리가 두 칸이죠?
맞습니다. 아, 레인포스 뒤에서 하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바람!
바람, 바람, 바람.
아!
아, 어, 혹시 상대 젤다 사정거리는 닿을까요?
아,
아, 택도 없네요.
아, 망해.
끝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이거 도, 도망갈 것 같고요. 어?
사정거리가 됐는데.
쿨이 줄어.
아, 이동 거리가, 아,
이거, 어? 이거 실수했네요, 이거를.
자, 미지를 잡을 수 있으면 그 레인폴스는 할 일을 다 한 건데요. 그쵸?
한 칸 더, 아, 두 칸 더 가서 때렸어야 되는데, 방심했습니다, 지금.
구조체는 소환되자마자 공격할 수 있죠.
맞습니다. 아, 레인포스가 아니라 리스틸이었으면 지금 버텼는데요.
<laughs>
아,
오, 근데 엄-, 과연 피를 얼만큼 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귀여워요, 구조체. 과연 구조체 화력은
맞습니다.
어, 모션이,
이런
아, 아.
오, 생각보다는.
거의 천공사급 화력입니다.
맞습니다. 지력은 엄청 높았는데 데미지는 솔직히 말해서 쓰레기 수준이었어요.
아, 그래도요. 아, 바람이 좀 떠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저거 근데 미제기사 피가 좀 빠졌는데 잡을 수 있을까요? 젤다로?
저거
기열이 있는데.
잡히지 않을 자신이 있지 않을까요? 카페님은? 그래서 공격을 하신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안 잡힐 것 같습니다.
何をしてるのか。
저거 잡고 일단 도망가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한데.
네.
남은 거는 보젤 사기뿐인 것 같아요. 보젤 사기를, 아, 그래도 근데, 아,
바람!
아, 바람마저도 안 터집니다.
아,
아, 하늘이 버렸네요.
어렵네요.
그렇습니다.
악행,
그래도 나름 저 해골 소환수는 엄청, 어?
아, 소환수 지금 뚫렸죠.
아,
좋아. 블러드 댄스.
아, 이러면 젤다가 이제 공격을 못해요.
아,
공격을 하면은 다음 턴 곧바로 젤다한테 따이기
소환을 할 수가 없죠.
이거 가야 됩니다.
때문에.
가야 돼요.
해야 돼요.
젤다 지금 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참나요? 아, 못 잡으면 끝장이고요. 방어력이 높아서.
망설이고 있네요. 구제를 거리도 안 닿고요.
맞습니다.
네.
어, 이러면 어,
아, 선턴이 넘어가니까. 아, 근데 그래도 어차피. 아,
그래도 어, 참는 선택을 했네요.
개인기.
그럼 젤다도 딱 참아야죠.
젤다가 위로 도망가면은 살 수 있나요? 공격 범위 바뀌인가요?
공격 범위 아닌 거, 공격 범위였습니다, 아까.
아.
때리나요? 저는 안 때렸으면 좋겠는데. 아, 나 어차피 안 때려도 가능성이.
때렸,
어, 근데 세 칸 이동이면
어? 이거 젤다 나갈 수 있네요. 세컨 이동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잡기만 한다면.
나갈 수 있네요. 과연 잡히나요? 아, 바라오죠!
봐야죠. 아!
아!
아, 치명타도 안 터졌어요.
아, 예.
이건 그냥 나가도 됩니다. <laughs>
거의 뭐, 일 경기랑 비슷하게 끝났네요. 아니, 뭐,
어, 앞으로 게스트 섭외에 좀 더 신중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거. 잠깐만, 이거 아직 광역기 한 방은 쓸만하지 않나요, 이거?
아직 모른다?
한 방 정도 날리고 가도 되지 않겠나?
이거 일단은 주, 모든 캐릭터가 다 치료 불가에 걸려야 됩니다.
예, 죽으라 안 맞게 한번 해봐야죠.
네.
아니면 죽으라.
리스트를 때리면 되지 않나요?
어, 그렇네요.
어,
아,
리스틸, 아, 다 때리는 선택이네요.
아, 그냥, 그냥 맞추겠다. 십을 걸면 되지 않느냐?
일단 치불 다 걸어, 다 걸려야 됩니다. 치불.
아, 하나도 안 걸렸어요!
아, 아.
아!
<laughs>
<laughs>
치불이 다 걸려야지 희망이 있었는데
아니, 이거,
아,
아까 송기사님 한 번에 두 번을 걸었는데,
바로, 바로 전경기하고 너무 비교가 되네요.
실력이 부족하네요.
어, 한 명 걸렸네요.
모델의 실력이. 어, 한 명 걸렸네요.
네.
또 무슨 칸을 저렇게 세고 있는 거죠?
<laughs> 모르겠습니다. 아직 포기는 안 한 것 같아, 같아요.
커맨드 입력 중입니다. 커맨드 입력 지금.
천두 개 공간?
각성기 일단 가야죠.
보라.
그쵸. 죽으라 안 맞게 한번 갈깁니다.
아, 이거 아까 죽으라 안 맞추면서 광역기를 썼었으면
아, 그러네요.
아,
기사는 죽었을 수 있었을 텐데 좀 아쉽게 됐네요.
젤다도 위험, 젤다도 지금 천정하면 죽어요.
맞습니다.
동방배역을 안 들었죠?
네. 어, 어, 잠깐, 이거.
아, 이거는 견딜 것 같은데.
별기, 별기, 별기.
그쵸? 이건, 이건 못 견디죠, 당연히.
어, 갔고요.
야,
야.
이거, 아,
근데 지금 란디가 저 언덕에 올라갈 수 있, 없는 상황 아닌가요?
암령의 숨결로 미지까지는 잡았고요.
어, 일단 공격력 감소가 걸려가지고 리스틸 손에 레이첼이 죽으면 안 됩니다.
란디 지금 언덕 올라갈 수 있나요?
그런 숨결.
하나, 둘, 셋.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같은데요.
아, 그러면 이거,
두 칸하고 세 칸에서 다섯 칸. 아, 끝났네요.
어?
네, 다크 드래곤의 탄식.
그래도.
못 버틸까요? 아유.
아으.
아,
아, 피가 다 차요. 아, 끝났네요, 이제는.
아, 비참한 패배네요.
아니죠.
<laughs> 아, 기다렸다는 듯이.
일파군하고는 전혀 다른 수준의 경기력입니다. 이게. 최선을 다하고 있네요.
<laughs> 참, 흠납, 흠납 한번 빨아봐야죠. 어쩔 수 없죠.
도망다니면 안 되나요?
어, 아, 아.
어, 아, 리스틸이 호의를 하네요.
어, 시계인데 큰 의미는 없겠네요, 이제는.
음.
하, 아쉽네요.
그, 최선을 다하고 있네요.
이게 란디우스가 유격사만 아니었으면 그래도 어찌어찌 될 것 같았는데 어둠의 낫도 시, 어, 엄청 쓰네요.
핫도그가 왜 이렇게 세죠?
오, 하트 어택이 딜이 저렇게 많이 들어가네, 보제한테.
그러게요.
저거 어차피 리스틸이 호위하기 때문에 그냥 쉬는 것보다 때리는 게 낫습니다.
그러게요. 뭔가를 계속 설명해주고 싶은데
초절을, 초절을 쓸 수도 있고요. 아, 초절쿨이 주니까 이렇게 빨리 왔군요, 지금. 초절이 두 턴 남았는데 두 턴 초절을 칠 수가 있네요, 지금. 아,
아쉽네요.
치저씨랑은 다르네요.
그렇습니다. 아,
아,
아, 유격사.
이제 어떡하죠? 흠납도 못 써요.
아까 네, 시간 낭비하지 말고 나가야죠. 요런 경기는 계속 하면 시간만 낭비하는 거죠.
어, 아, 일 경기 선수는 빨리 나갔었죠? 그죠?
와.
그렇죠.
아니, 다 죽었으니까 나갈 수밖에 없었죠, 이경기는.
아, 이경기 선수는 그래, 그쵸. 이경기 선수는 끝까지 버텼, 버텼습니다. 근데 뭔가 계속 만들어 보려는 식한데,
그쵸.
뭔가 마우스만 보면은 지금 스타크래프트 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알케미.
<laughs> 어, 지금 스타크래프트죠.
아, 이걸 때릴, 때리면, 아, 딜이 바뀔까요, 이게?
삼천오백이 박혔네요.
어, 뭐가, 뭐가 근데, 힐을, 힐을, 힐을 해줬습니다.
아, <laughs>
구조체가 적키를 해주는 효과가 있네요, 이게.
오히려 피가 더 찼습니다.
아니, 이게 구조체가 이런, 이렇게 좋, 좋나요, 구조체가?
저 상대팀한테 엄청 좋네요.
예상도 못했습니다, 지금.
어, 불템 더 빨리 돌아왔어요.
유격수가 있을까요?
오, 면역, 어, 하나 있었네요.
하나 있는데.
아니, 뭘 자꾸 끄집어내죠, 저, 저 지금.
아니, 아니, 소, 소환대전이네요.
아니, 뭘 지금 저렇게.
소환대전.
오.
어, 덕지덕지 뭘 저렇게.
이거 리스틸 때리면, 아니다. 이거, 어.
얘도 힐, 힐러 아닙니까, 얘도?
<laughs>
힐러.
힐러 같은데?
힐러겠네요.
지금 시카족 번식 중입니다, 지금.
아, 지금 이거 후공 버티기 안 되거든요.
한 네 명 나왔어요, 여태까지 지금. 저는 이 정도 많이 나온 거 처음 봤습니다. 이 게임 하면서
하나 더 나옵니다.
이 정도 많이 나온 거 처음 봤어요. 한 개 더 나와요.
하나 더 나옵니다.
마지막 하나 더 나오죠.
하나 더 나와요. 하나 더.
오법입니다, 오법 지금. 야, 이렇게 잘 뽑.
증식하고 있어요.
와, 지금 오히려 지금 숫자는 더 많아요, 지금.
진짜
이동력도 엄청 높네요. 다섯 칸이나 되네요.
지금 유리해요, 인구수가 한 명이 더 많습니다.
아, 선턴을 뺏겼습니다, 근데. 아, <laughs> 싫어. <laughs> 아, 기자로프 대체 누가 좋다고 한 거죠? 기자로프 이로 내려야겠습니다.
이것도 설마 범위 피해가 있나요?
오, 꽤 센데?
오오오오.
오, 오.
오.
저, 기자로프가 죽고 나오는 구조체는 좀 세요.
저 근데 저거 피 계속 차는. 아, 근데 되게 재밌겠는데요, 기자로프 이거?
저거 협력전 그거예요. 그죠? 피 계속 차는.
그쵸?
오, 해, 해골 엄청 단단해요.
와, 이거.
<laughs> 리스티를 견뎠어요.
아, 뭐, 중장 해골인가요?
<laughs> 그런가 봅니다.
오늘 왜 이러죠? 오늘 <laughs> 이상한 날인가요?
아, 근데 진짜 참신하고 재밌네요.
자, 마지막.
이거 아직 모릅니다. 일단 란디우스 잡고 시작하죠.
잡을 수 있나요, 저거?
보젤로 그냥 잡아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아, 보젤 흠나소를 안 잡을 수 있겠죠?
예. 보젤 흠낫으로 먼저 잡고 그 다음에 구조체를 죽여서 어둠의 나 스킬 쿨 타임 돌리고 또다시 어둠의 나
야.
한 번 더
어,
쓰는 방향으로 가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돌리죠.
자, 란디 때려봐야 돼요.
지금
어차피, 어차피 안 치면 가능성 없어요.
맞습니다. 지금 아 근데 거기서 때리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거, 그렇죠.
왜냐면 그 범위 피해로 죽으라 피 찹니다. <laughs> 죽- 그냥 보젤로 때리세요. 빨리 방풀하세요.
아, 길막 좋습니다.
<laughs>
<laughs>
진짜 부조리가 잘 받아요.
길막입니다, 길막.
자,
근데 길막이 의미가 있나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그만이어서.
적어도 보젤은 타격할 수 없죠, 지금.
그렇죠.
자, 갑자기, 아니, 왜 경기가 긴장감이 생겼죠, 이거?
여기서 이기면
경기는 많이 밀리지만 그래도 재밌는 걸 보여줘서 다행이네요.
<laughs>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
갑니다. 자, 맞, 초절이 있으니까.
이거 란디 잡을 수 있어요. 잡아야 돼요. 잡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어, 어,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 이, 오, 이거 모릅니다.
되면,
이거 모릅니다. 모릅니다.
어?
풀피 될 거예요.
와.
아,
안 되네요. 오, 근데 시계.
시계!
어, 어?
어, 대기, 대기, 대기. 지금 블러드 댄스만 없으면 돼요.
이번 턴은 없습니다. 블러드 댄스가.
어, 잠깐만, 이거 란디 다음에 죽었네요?
맞습니다. 이, 이거 보젤이, 아.
아, 근데 그래도 근데, 어, 저기서 쓰면 길막, 아, 길막은 안 당하겠네요. 자.
잠깐만요.
아, 왜, 아!
아니, 아니, 왜, 왜?
아.
왜?
이걸 잡으면 괜찮을, 아.
아!
아.
아니,
이러면 길막 당해, 당하겠는데요?
어, 이거 아니야. 이거, 해골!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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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해골 란디 쳐! 해골! 아!
<laughs>
어, 근데 뭐 어떻게 잡을 수 있었을까요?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못 잡았나요, 해골?
리스틸, 리스틸, 근데 잡혔을 수도 있겠네요. 마방 감소가 걸렸어.
어?
어? 해골!
해골 힘을 내!
해골!
아, 이씨, 못하니 못 잡았네요, 씨. 야, 이 쓰레기야, 해골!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이거, 길 막히거든요, 이거. 란디는, 힘을 내, 구조체! 야!
아, 이거 끝- 끝났네요. 이제 죽으라가 피 채워줍니다.
아, 이거 안 돼요. 아, 안 돼.
죽으라가 이제 피 채워줍니다. 아.
무슨 게임이 이렇게 너저분하죠?
아, 지금 어스케이크 났어요.
아.
어스케이크.
<laughs>
오, 너 단단해요.
살았어요.
아, 근데 아까 리스트 잡았으면 이거 이겼을 것 같거든요, 또. 아, 너무 아쉬운데요, 진짜.
지금 어둠의 낫이 있나요? 어, 어, 블랙홀.
오오오오, 블랙홀! 오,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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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불 강화 불가 다 걸어야 돼요.
치불, 삼치불, 삼치불,
그렇죠.
치불 강화 불가.
삼치불.
아, 이거 움직이면, 이거 움직이면 길 막힙니다. 어, 길, 길, 아,
아니, 길은 안 막힐 것 같아요.
안 돼.
아, 길은 안 막히나요?
아니, 그냥 블랙홀부터
네.
그렇죠.
치죠.
블랙홀부터 치면 되지 않을까요? 아, 체력을 채우려고?
자, 자, 자.
어차피 쫄따구는 다시 소환을 할 수 있거든요. 자신의 해골병사. <laughs> 다음 턴에.
어, 구조체 살려야 되나요?
아, 근데 길 막히겠네요. 그러네요. 길이 막히네요. 어, 길 막, 아니다, 아니다. 못 막히네요.
길, 길, 이번엔 못 막, 다음 턴에 근데 잡힐 것 같은데, 막힐 것 같은데, 이번 턴에 못 막습니다.
불 때문에.
<laughs> 아니, 이 게임이 어떻게, 이,
어, 근데 저, 저 구조체 엄청 <laughs> 질기네요.
아, 이 긴장감은 대체 뭐죠, 이거?
최소한 치킨 수호대로 게스트로 이렇게 섭외가 됐으면 저 정도의 경기는 보여줘야죠.
그렇죠. 일 경기랑은 좀 사뭇 다른 느낌이네요.
그럼요. 한 대 맞고 쭈르르르 뒤로 가고, 한 대 맞고 쭈르르르 뒤로 가고.
지금 장난감으로 눈속임을 하고 있는데 시청자들한테.
<laughs>
어, 저, 제발!
여기서 치부라고 강화 불가까지
아,
제발!
걸려줘야 돼요.
치불!
치불!
삼치불!
아, 어,
아! 어, 한 개, 한 개, 한 개 성공!
강화 불가까지 걸렸으면, 어, 강화 불가도 걸렸고, 죽으라도 강화 불가.
어, 강불! 어?
야, 칩을.
어?
죽으라 강화 불가 걸려서 저거는, 저거는 진짜 바보가 됐고요.
어, 전부 강화부가 다 버렸어요? 아, 근데 이거 막혔네, 입구가. 아이씨.
아, 끝, 끝난 거.
구조체가 잡아줘야 돼요, 란디우스를.
예?
구조체!
<laughs>
란디우스 잡아주세요!
어, 해골이 살아남아 있어도 되지 않나요?
화이팅!
구조체 힘을 내요! 아, 이렇게 하면.
아, 아, 지금 상대가 구조체를 못 잡는다라는 판단을 한 건가요, 지금?
오, 오, 오.
구조체로 버티겠다?
아니, 근데 그럴 수가 있나요?
그러면 해골도 소환을 하면 되잖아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 보젤이,
해골도, 해골도.
어, 어?
보젤이 란디우스만 잡아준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나요? 보젤이 란디우스만 잡아준다면?
아, 근데 구조체는 리스틸이 약하지 않나요?
그러네요.
예?
그럼 어떡하죠?
<laughs> 이거 리스틸이 못 오게 막으면 됩니다.
아니, 사람.
어, 아니요. 리, 리스틸이 못 오게 막으면 안 되나요? 아니, 뒤 딸려서 지겠네요, 결국에는. 생각해보니까. 아.
아, 이거 후공승 아니죠? <laughs> 맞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리스틸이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막아야 돼요, 일단은.
아, 생각해보니까 후공승이 아니구나.
해골을 소환해서 해골이 사- 아, 어차피 틸이 안 되는구나. 아, 정말.
이거 잡아야 됩니다, 일단. 아,
일단
잡았고요.
잡았는데, 아, 보제만 살았으면 이거.
죽었습니다.
아,
아, 뭐, 뭐 제법 노력했군요.
예?
<laughs>
예?
아, 이제 끝났네요. 아,
아,
아, 구조체, 안녕. 고생했어.
헝.
아.
와.